미화희 접삽목입니다. 잎들 많이 자랐죠? 지금 뿌리도 다 내렸습니다. 볼까요? 짠짠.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. 예전에 녹지 접은 해봤었는데, 접이 아니라 삽목, 녹지 삽목은 해봤었는데 녹지 접삽목은 처음 해보는데 어, 괜찮습니다. 성공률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. 예, 번식하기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내년부터는 이런 식으로 번식 좀 해야겠습니다. 어려운 방법도 아니고 뭐 비용도 많이 들지 않고 대목하고 접수만 있으면 되는데 뭐 한두 그루씩은 가지고 있으니까 교체할 거 이런 식으로 번식 좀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요, 요 접목 부위도 벌써 갤러그가 생성되어 가지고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막 터지고 있어요. 그리고 비닐이 터지죠? 이게 갤러그가 붙어가지고 팽창하고 있습니다.